안녕하세요, 팔공입니다. 오늘이 입춘이네요. 입춘은 봄으로 들어섰다는 날이 입춘인데 오늘 제일 춥죠. 입춘이 어떠한 뜻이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입춘하면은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이십사 절기의 시작입니다. 그러면서 우리의 띠가 있죠. 쥐소호토, 용뱀말냠, 원숭이, 닭, 개, 돼 이렇게 십이 간지 열두 개의 띠가 있는데 이 띠의 시작이 입춘부터 시작입니다. 그러니까 입춘을 새해로 보는 거죠. 새해. 새해 시작을 입춘이다. 이렇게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입춘 축에 주로 쓰이는 글귀는 입춘대길, 건양다경. 곧 입춘에는 크게 좋은 일이 생기고 새해에는 기쁜 일이 많기를 바랍니다. 뭐 건양다경이 그런 뜻인가 보죠. 새해에는 기쁜 일이 많기를 바랍니다. 그러니까 입춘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이십사 절기의 봄을 알리는 절기가 아니라 띠가 시작되는 시점, 새해를 보는 시점, 또 나이를 한 살 더 먹는 시점을 이 입춘으로 보는 경우가 있다 이 얘기예요. 양력 일월 일일이 한 살 먹는 걸로 쳐줘야 되는데 원래 나이 한 살 먹는 게 싫잖아요. 나이 이제 먹어갈수록. 그러니까 좀 늦춰주자는, 늦춰보자는 얘기지. 그래서 전통적으로 우리나라는 설날을 나이 한 살 먹는 날로 기준을 했었는데, 음, 일부에서는 입춘, 절기의 시작, 절기의 시작을 새해의 시작으로 이렇게 보는 경향도 있다 이 얘기입니다. 그래서 입춘이 새해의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. 물론 일부지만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냥 나이 한 살 먹는 게 싫으니까 자꾸 늦춰져 가지고, 어, 오늘 이월 사일인데 이월 사일 입춘날에 한 살 더 먹는다 이렇게 보셔요. 그 얘기 드리려고요. 뭐, 뭐 특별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자, 이제는 양력 일월 일일도 이천이십 년이 됐고요. 음력 일월 일일 설날이 지났기 때문에 음력으로다가도 이천이십 년이 지났습니다. 그리고 절기의 시작, 띠의 시작, 이것도 입춘을 기점으로 이천이십 년도가 지났습니다. 그러니까 바야흐로 한 살은 당연히 다 먹었고 이천이십 년도는 드디어 시작이 되었다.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, 어, 일월 일일부터 뭐 작심삼일 이렇게 하셨던 분들 다시 한번 입춘을 기준으로 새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다시 한번 마음을 잡고서, 음, 아, 새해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. 어, 입춘이 원래 이 새해의 기능도 있으니까요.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가지시라고, 아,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